양팔이 잘 뿌려지지 못하고 자꾸 당겨져서 고민이시라면 이렇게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. 우리가 스윙을 할 때 양팔을 던지고 뿌리는 거에 되게 많이 집중을 하잖아요. 이게 스윙을 하면서 정말 중요한 부분인데요. 팔을 뿌리고 던진다는 게 왜 중요하냐면 당연히 비거리 때문입니다. 원심력을 이용해서 잘 던져줘야, 이 원심력을 잘 느껴야 비거리가 많이 나가고 헤드 스피드가 올라가는데, 그 원심력을 나의 힘으로 잡아당기다 보면 당연히 비거리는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러면 이 뿌리는 동작을 어떻게 만들 거냐, 타이밍을 어떻게 맞출 거냐, 이 부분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. 뿌리는 동작을 만들려고 할 때는 몸의 움직임과 이 팔의 움직임의 밸런스가 잘 맞고 타이밍이 잘 맞아야 하는데요. 잘 뿌려지지 않는 이유 중에 하나가 내가 던져야 하는 타이밍을 잘 맞추지 못해서예요. 이렇게 양손에 공 두 개를 잡으시고 흔들흔들 하다가 이 공 두 개를 나의 목표 방향으로 한번 던져보세요. 이렇게 던졌을 때 공 두 개가 목표 방향으로 비슷하게 날아가야 합니다. 그런데 타이밍을 잘 맞추지 못하고 팔만 너무 세게 휘두르거나 아니면 몸만 너무 세게 나가는 분들은 이렇게 공이 바닥으로 던져질 수 있고요. 뿌려야 하는 타이밍에 뿌려주지 못하고 자꾸 클럽을 가지고 가는 분들은 또 이 공이 이렇게 뒤로 날아가는 경우도 생깁니다. 공 두 개를 가지고 계속 던져보면서 나의 몸과 팔의 움직임의 밸런스를 맞춰보면서 이 공 두 개가 목표 방향으로 잘 날아간다면 스윙을 할 때도 클럽을 잘 뿌리면서 스윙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.